고구마 다 익었어요. 와서 맛 좀 봐요. 천천히 먹어요. 데이지 않게 조심해서요. 우리 오늘 싸웠다고 봐야 할까요? 아무튼 미리 한 번만 용서해줘요. 두 영혼이 서로 빚어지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치러야 하는 대가라고 생각해요. 기다림이 곧 기대잖아요. 이 나뭇잎이 떨어질 때쯤 전화를 끝내고 찾아와 주길 기대했어요. 그리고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고 고개를 드니 당신이 보였어요. 마음껏 하고 싶은 일을 해요. 당신이 선택한 미래를 지켜볼 준비는 이미 다 되어 있으니까요. 당신이 좋아하니 다행이에요. 나도 당신의 웃는 모습이 좋아요. 장난치지 말아요. 대신 비밀 하나 알려줄 테니까 교환하는 건 어때요?